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 2월 15일 아침기도 시간입니다. 즐겨 순종하는 기쁨. 에스겔서 28장 15절 말씀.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너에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모든 피조물이 사랑 어린 충성을 표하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우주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하늘 천사들은 창조주의 목적을 수행하면서 기뻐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고 그분을 찬미하며 즐거워했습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했고 서로를 진실하게 사심없이 사랑했습니다. 하늘의 조화를 훼손할 불화의 조짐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행복한 상태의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허락하신 자유를 악용한 자가 있었지요. 그리스도 다음으로 하나님께 영예를 얻었던 존재, 하늘 거민 중 최고의 능력과 영광을 지닌 자에게서 죄가 시작됐습니다. 아침의 아들인 루시퍼는 덮는 그룹 중 으뜸이었고 거룩하고 흠이 없었습니다. 그는 크신 창조주 앞에 섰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끊임없이 둘러싸고 있는 빗줄기가 그를 비추었습니다. 루시퍼는 점점 자기를 높이려는 욕망에 빠져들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영광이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임에도 이 힘센 천사는 그것이 자기에게 속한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늘 무리 중 최고인 지위에 만족하지 않고 그는 감히 창조주에게만 합당한 존경을 차지하려는 욕심을 부렸습니다. 하나님을 모든 피조물에게 최고의 사랑과 충성을 받아야 할 분으로 여기지 않고 그들의 경배와 충성을 자신이 가로채고자 시도했습니다. 또 무한하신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에게 주신 영광이 탐나서 이 천사장은 그리스도께서만 지니신 특권을 열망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35쪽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사랑의 법칙에 기초하기에 모든 지적 존재는 이 위대한 의의 원칙에 완벽히 일치할 때 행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에게 사랑의 섬김, 즉 그분의 품성을 이해할 때 우러나는 섬김을 바라십니다. 네, 그분은 강요된 순종을 달가워하지 않으시며 모두에게 의지의 자유를 허락해 자발적으로 섬기도록 하십니다. 순종으로.
앞에 책 35쪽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을 원하시고 자발적으로 모든 걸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어제 아침에 순종으로 평화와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저희에게 주셨는데 빌립보 2장 8절 말씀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셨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오늘 아침 이 시간과 공간을 창조해 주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게 해주신 우리 아버지께 나와 가까이 나와 이 시간 그리고 이 공간을 아침에 여는 일을 하나님이 앞장서서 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백지수표와 같은 주기도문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의 지도자들과 교회의 지도자들, 또 아이들의 선생님들, 그리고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모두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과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이 아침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오늘 아침은 제가 또 급하네요. 예, 화이팅. 하나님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깨닫고 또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전하며 우리의 작은 빛이지만 환하게 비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